안녕하세요. 땅 따라다니는 공인중개사 정승호입니다. 가뜩이나 경기가 좋지 않았는데 코시국까지 겹치는 바람에 상권이 자꾸만 얼어붙고 있습니다. 부동산 시장도 예외는 아니죠. 하지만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. 마치 주식 그래프가 오르락 내리락 하듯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부동산도 평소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는 매물들이 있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성비 좋은 상가 매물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수영구 민락동부터 가보겠습니다. 이곳은 센텀비스타 동원 2차 단지 상가입니다. 1층에 위치한 이 상가의 전용 면적은 12평인데요. 출입구 앞에 인도 중에서 상가가 차지하는 면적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하면 더욱 넓게 쓸 수도 있습니다. 원래는 월 200만원 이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지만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은 보증금 3천만원에 월 150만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 매매 금액은 7억입니다. 길 따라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말에 사람들로 북적이는 광안동 곱창거리가 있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주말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, 얼마나 활발한 상권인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조용한 평일에 다시 찾아와 보았습니다. 수영교차로에서 약 200m 반경에 위치하는 곳이며 대단지 아파트와 수영역 등이 있어서 유동인구가 많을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. 이 상가 역시 1층이고 전용 면적은 16평입니다. 보증금 4천만원에 월 250만원을 받고 있는데요. 원래는 월 300만원 정도를 받았었지만 여기도 시기를 반영하여 약 50만원을 적게 받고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9억 5천만원입니다. 여기는 장전동 부산대학교 부근입니다. 지하철 부산대역에서 부산대 정문까지 직진으로 통하는 사실상 메인거리입니다.
이 상가는 2층이고 전용 면적은 19평 정도입니다. 건물의 안쪽 부분은 아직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이지만 이 상가에 해당하는 방향은 길가에서 바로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6억에서 7억대 정도 선에서 협의 내용에 따라 약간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부산대역 바로 앞에도 가성비 좋은 상가가 있습니다. 1번 출구에서 엎어지면 코가 닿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위치에 관한 설명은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1층 상가인 이곳의 전용 면적은 22평입니다. 보증금 1억 5천만원에 월 520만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17억이지만 대출 9억을 승계한다면 7억 정도로 매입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이 건물의 안쪽에는 전용 9평의 매매 3억 건물도 있습니다. 이번에는 기장 정관입니다. 약 25평의 1층 상가입니다. 사실 몇 년 전 당시 이 상가의 분양가가 약 10억이었는데요. 이 부분이 아직 전면적인 활성화가 안 되어 있는 등의 여러가지 사정 때문에 현재는 시세에 비해 비교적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이곳도 역시 처음에는 월 400 이상을 받았지만 현재 시국을 반영하여 지금은 보증금 3천에 월 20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9억 이하에서 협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총 5개의 상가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평소 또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상가들인데요. 물론 여전히 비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위치적으로 전혀 빠지지 않는 곳들이기 때문에 현재 시기상 최적의 투자 기회라고 판단되어 이렇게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. 이 상가들의 자세한 사항이나 다른 그리고 좀 더 다양한 매물 정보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이상 땅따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